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위엄을 갖추고 나와서 고급 장교들과 그 도시의 요인들과 함께 신문 장소로 들어갔다. 그리고 베스도의 명령으로 바울을 끌어냈다. 그때에 베스도가 말하였다. 아그립바 임금님, 그리고 우리와 자리를 같이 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나 여기서나 모든 유대 사람이 그를 이 이상 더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고 소리치면서 나에게 청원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가 사형을 받을 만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황제께 상소하였으므로 나는 그를 보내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나는 그와 관계되어 있는 일을 황제께 써 올릴 만한 확실한 자료가 없으므로 여기서 그를 신문해서 내가 써 올릴 자료를 얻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를 여러분 앞에, 특히 아그립바 임금님 앞에 끌어다가 세웠습니다. 죄수를 보내면서 그의 죄목도 제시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말하였다. 할 말이 있으면 해도 된다. 바울이 손을 뻗치고 변호하기 시작하였다. 아그립바 임금님, 오늘 내가 전하 앞에서 유대 사람이 나를 걸어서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변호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특히 임금님께서 유대 사람의 풍속과 쟁점들을 모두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내 말을 끝까지 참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젊었을 때부터 살아온 삶을 모든 유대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곧 그들은 내가 내 동족 가운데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처음부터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래전부터 나를 알고 있었으므로 증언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그들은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격한 파를 따라 바리새파 사람으로 살아왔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나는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무엇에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먹을 것, 입을 것, 내가 살아갈 곳에 집중하며 그것에만 큰 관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는 은혜를 받아 누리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 세상의 것을 끊어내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